시사매거진 이공일오. 안녕하십니까. 시사매거진 이공일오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양성래입니다. DKBS의 유일무이한 시사 프로그램, 단국대 학우 여러분들의 시사상식을 높여드리고 대한민국 이슈에 관한 관심도를 상승시켜줄 시사매거진 이공일오. 매주 수요일 저녁 여섯 시부터 저희 시사매거진 이공일오는 학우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국내와 해외를 가릴 거 없이 한 주간의 이슈를 알아보고 파헤쳐보는 시간이 되겠는데요. 선별하고 또 선별하며 꼭 알아야 하는 이슈의 기사와 학우 여러분들을 대변하는 공감 가는 댓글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 우리가 관심을 갖지 않으면 안 되겠죠? 그럼 시사매거진 이공일오 그 세 번째 시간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학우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지난주 끝인사로 드린 말씀을 기억하십니까? 주한 미국 대사 피습 사건과 세월호 사건을 다뤘던 지난주 클로징에서 저는 다음 주엔 대한민국의 슬픈 단면이 아닌 자랑스럽고 기쁜 소식을 전해드렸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저의 바람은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지난 이십이일이었죠. 강화도 캠핑장에서 화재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두 가족을 포함한 다섯 명의 목숨을 앗아갔습니다. 이 화재 사고로 인해서 알게 된 사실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해당 캠핑장이 당초 버섯 재배 용지로 허가를 받은 땅이란 것입니다. 명확히 불법인 셈입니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기사를 접한 네티즌들은 깊은 애도를 남겼습니다. 또한 불법 허가를 받은 업자들을 향한 비난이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앞서 어떤 이들은 캠핑장의 부지에 불법 허가를 내어주고 화재 안전 대책을 마련하지 않았던 정부를 질타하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정부에 대한 비난의 목소리가 터져나오는 것은 항상 이런 사고가 터질 때마다 정부가 하는 전면 수사, 전격 개조라는 지켜지지 않는 약속에서부터 시작된 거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민들의 안전에 대한 불안감이 날이 갈수록 높아지는 것 같아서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그렇다면 이번 강화도 캠핑장 화재 사건의 경위부터 한번 찬찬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앞서 나간 기사에서도 들을 수 있었듯이 전소된 텐트 부근에 발화가 일어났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발화 지점은 텐트 입구 안쪽 좌측 냉장고와 텔레비전이 있던 곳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처음 발화가 일어났던 텐트에서는 두 가족이 모여 있었는데요. 성인 두 명과 어린이 네 명이 머물었던 텐트에는 불꽃이 튄 지 일 분도 안 돼서 화재가 발생했다고 합니다. 또한 옆 텐트에 있던 성인 남자가 어린아이의 비명소리를 듣고 자신의 텐트에서 나와 관리인과 함께 발화가 있던 텐트 안 어린이 한 명을 구조했습니다. 발화가 있은 지 오 분도 채 안 돼서 최초 발화가 있던 텐트는 전소했고 약 십 분 뒤 소방차가 현장에 도착하여 화재를 진압했습니다. 화재는 정말 순식간의 일이었습니다. 업자들의 불법 건물 운영과 공무원들의 안일한 건물 허가 태도, 그리고 화재가 일어나기 쉬운 글램핑장 같은 곳에서의 화재 지침이 없다는 점에 주목해봐야 할 듯합니다. 항상 정부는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는 말을 밥 먹듯이 듣는데도 나아지지 않는 걸까요? 글램핑과 캠핑 문화가 한창 붐인 시기에 일어난 화재 사고. 이번에도 정부는 전국의 야영시설을 모조리 조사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전국 야영장 수가 몇 개인지 정부도 정확하게 모른다고 합니다. 그저 천팔백여 개쯤으로 추정할 뿐입니다. 그리고 미등록으로 운영되는 캠핑장 또한 많고 법적으로 등록, 관리되고 있는 곳은 이백삼십여 곳에 불과합니다. 국민안전처는 또다시 야영장 사고에 대한 재발 방지 대책 논의를 했습니다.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뻔히 보이는 듯하네요. 작년 세월호 사건과 경주 마우나 리조트 사건, 판교 환풍구 붕괴 사건 때처럼 참사 직후에는 종합 대책을 내놓는다고 요란을 떨다가 시간이 흐르면 흐지부지하는 모습을 보이겠죠. 언제쯤이면 우리는 안전한 대한민국에서 살 수 있을까요?
이번 사고로 숨진 다섯 명의 사망자에 깊은 애도를 표하는 바입니다. 학기 초만 되면 대학생들의 군기잡기 문화가 악습처럼 되풀이되고 있죠. 신입생들이 학교 오기 무섭다는 이야기가 들리기도 하더군요. 왜 우리는 이맘때 이와 같은 이야기들을 들을 수밖에 없는 걸까요? 며칠 전 있었던 강릉의 한 대학 이야기였습니다. 네티즌의 반응은 다양했습니다. 본인 학교도 그러하다. 이러는 선배들이 아직도 있느냐. 그 중에서도 한 댓글이 눈에 띄었는데요. 대학에서 군기 잡는 문화가 아직까지 남아있는 이유는 교육이 아직 개인과 개인 혹은 집단과 개인 간의 소통 방식을 조금도 교육해주지 못하고 있는 세태에 문제가 있는 것이라는 지적이었습니다. 올바르게 소통하는 법을 가르쳐주지 않는 한국 교육이 정말 문제인 건가 하는 생각이 드는 댓글이었습니다. 군기 문화는 사회에서 누구도 반기지 않는 문화입니다. 말 그대로 군대에서나 있어야 하는 것이죠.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해도 고등학생이었을 학생들이 기대해온 대학생의 모습은 이것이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일부 대학생들은 학과의 전통과 위계질서를 바로잡는다는 명목하에 너무나도 비인간적인 행위들을 하면서 본인이 과거 당했던 일들을 답습시킵니다. 이렇게 드러나는 행위들 말고도 관등성명이나 술자리에서의 지켜야 할 수, 수, 수칙들을 늘어놓으면서 지키기를 강요하기도 했는데요. 선후배 간의 예의를 저버리지 않는 선에서의 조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러한 군기 문화는 퇴보적인 사회를 만들 뿐이며 창의적이고 신선한 생각을 죽이는 폭력적인 행동임에 틀림없습니다. 선배라는 이름으로 억압적인 규율, 규칙을 후배들에게 적용하며 우위에 있음을 느끼는 대학생들에게 자신이 참된 지식인인지 다시금 생각해봐야 할 것입니다. 이런 악습을 잠재울 수 있는 방법은 대학가에서 직접 발벗고 나서야 할 뿐만이 아니라 대학생 스스로 그 행동이 잘못임을 깨달아야 합니다. 당사자들은 본인이 하는 행동이 학교를 위해서라며 자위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진정 학교를 위해서라면 일제 때나 행해진 군기 문화를 박멸해야 하는 것이 정답이겠죠.
얼마 전 우리 학교도 이와 같은 일로 한 차례 소동을 겪었습니다. 한겨레 신문에 기사가 나기도 했고 언급되었던 해당 학과가 사과문을 게시하기도 했었죠. 같은 학교의 학생으로서 부끄럽기도 하고 창피하기도 했습니다. 한편으론 그들을 비난하며 탓하기도 했었죠. 하지만 이번 해당 학과 말고도 분명 이런 군기는 여러 학교, 여러 학과에 아직 존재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오롯이 특정 학과, 특정인들의 잘못만은 아니라고 생각하는 바입니다. 그걸 알면서도 방관하고 묵인했던 우리들 또한 그 책임에서 벗어날 순 없습니다. 전통이라는 명목하에 내려오는 악습들을 옆에서 올바르게 고쳐주지 못한 어른들의 잘못 역시 피할 수 없습니다. 진리와 학문을 넓히는 공간에서 이러한 저급한 군기 문화는 없어져야겠죠. 그리고 그 공간 안에서 생활하는 우리 또한 변화가 필요한 때입니다. 시사매거진 이공일오 마칠 시간입니다. 이번 주는 강화도 캠핑 화재 사고와 대학가 군기 문화에 대한 이슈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각종 사건 사고가 일어나면 대책을 세우곤 하죠. 하지만 떠들썩하게 세운 대책이 흐지부지 되는 일을 참으로 많이 보았습니다. 오늘 다룬 사건들은 그렇지 않길 바라는 바입니다. 항상 좋은 일들보다 나쁜 일들이 더 크게 느껴지기 때문일까요? 매주 무거운 주제만을 다루다 보니 끝인사를 할 때마다 마음이 좋지 않습니다. 한 주 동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길 기다려야 할 것 같네요. 이상 시사매거진 이공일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제작 박지은, 기술 최윤지, 진행의 양성래였습니다.